또 잡았네 또 잡았어. 처음 본 다슬기. 아! 양지원! 와, 아이고 잘 먹고 잘 살아라.
예, 죽겠어요.
저 보세요, 이거 보세요.
오! 뭐야?
이거 보세요.
와! 알지? 와! 하루 종일 먹고 하루 종일 체험하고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.
진짜 힐링이다.
아, 처음에 그 산골 깊숙이라고 해가지고 많이 기대를 안 했습니다.
직접 만들어 먹다 보니까 원래 음식은 손맛이거든요.
정우랑 걸어오다가 보니까 아, 정말 풍경들, 장관같이 펼쳐지는 풍경들이 너무 예술이어가지고
그러니까 이 자연이 주는 그런 힐링, 굉장히 기관지가 맑아지고 갑상선이 편해지는 그런 기분을 얻었고, 여러 가지 체험, 다슬기 체험이라가 또 뭐 옥수수 따기 체험이라든지 굉장히 많이 할 수 있더라고요.
이제 예. 말 나온 김에 오늘 다슬기 체험 하실 거예요?
네. 시청자분들에게 이 마을에 와서는 이런 힐링과 이런 체험을 할 수 있다는 걸 느껴볼 수 있으면 가야죠.
아, 들어가실 수 있어요, 물에?
가야 그걸 또
와, 와, 역시 이런 거 많이 입어보셨나 봐요.
좀 설레나요?
<laughs>
형을 생각하는 따뜻한 손길이 어떻습니까?
아, 춥네요.
또 잡았네, 또 잡았어. 처음 본 다슬기.
아, 이게 다 다슬기구나. 아,
형 다슬기
뭐야, 이 돌멩이를 좀 어떡해.
잘 확인하라고. 그러니까 보이세요?
<laughs> 아니, 여기서
아니, 예, 왜 이래 이거 대결인데 이거
한 주먹만 주라고.
제가 잡는 법을 가르쳐 줄게요. 그러면 보세요. 아, 여기 노다지네.
좀 잡아주세요. 있어 보세요.
옛날에 어릴 때 물질하던 기억이 나네요. 제가 못했을 때 이모들이 잡아서 이어주고 이랬거든요.
이건가? 여기 맞네. 나는 양보다 질로 승부하겠다.
아니, 몇 마리 잡으셨어요, 사장님?
저 한 20마리. 아니, 한번 보자. 줘봐.
아, 싫어요.
아, 줘봐.
제가 본인의 성격을 압니다.
아니, 한번 보자.
바꿔서 트레이드 하려 그러죠.
아니, 한번 보자.
아, 자, 보세요. 자. 아, 자.
아니, 줘봐. 손으로 좀 보게. 아니, 자꾸 들고 있어봐.
네. 야!
<laughs>
양지원! 와, 아이고, 잘 먹고 잘 살아라.
이 봐라, 이거. 와, 많이 잡았네.
동생 거를 뺏어가는 게 바로 양지원입니다. 이거 다슬기가 간에 좋거든요.
간. 예.
간이 많이 부으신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
아니, 저는 많이 잡았기 때문에 좀
이거 그대로 방송에 내보내 주십시오.
도와줄까?
<laughs> 대시요, 대시요.
<laughs> 열정!
열정!
열정! 열정!
자, 다슬기 삼행시 시작. 다!
다 가져가겠습니다.
슬!
슬기롭게 뇌를 써서
기!
다!
다슬기야, 다슬기야, 우리 다슬기야.
슬!
슬기롭게 잡고 싶겠구나.
아, 기!
자,
차가 왜 나 실패!
예.
차가 왜 나옵니까?
아, 지금 뺏긴 거에, 아, 우리 다 잠시 뒤에 다시 생각해서 합시다.
예. 예. 잠깐만. 아! 야! 네!
아유, 이 다슬기 왜 하노 이거? 저 뺏을 생각하지 마세요.
아니, 원래 제 거잖아요.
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누가 보면 알죠? 이런 그림 보면 누가 보면 진짜 다슬기 최고 많이 잡은 사람입니다.
아니, 내 다슬기 저기 다 있다고요. 내가 30분 동안 잡은 거.
맛있게 동생이랑 맛있는 밥 먹읍시다. 우리 체험을 했잖아요.
그래요.
또 추억이 이렇게 됩니다.
오늘 메뉴는
아, 오늘 이제 다슬기를 잡으셨으니까 또 맛을 보고 가셔야 되잖아요.
네.
네, 그런데 지금 바로 잡은 거를 바로 드실 수가 없어요.
네.
왜요?
왜요?
바로 먹으면 그 안에 이제 그런 이끼 같은 거를 다 네네네 드셔야 돼요.
그래서 이렇게 변했구나.
그래서 오신다고 하기에 삶아서 이제 한 올 한 올 이렇게 다 까가지고 밀키트처럼 바로 딱딱 드실 수만 있게.
아. 이야.
그래가지고 제가 보이겠습니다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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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
근데 손놀림이 벌써 좀 남다르시네요.
그냥 아이고 양지원 잘 되라.
최대한 얇게 펴서.
그렇죠.
그렇게 해갖고 하면은 이게 뭐 호빵 먹는 건지 모르거든요?
아, 그래요?
네, 좀 얇게 하세요, 얇게.
아, 해보세요 그러면.
아, 저는 피고 있잖아요, 지금.
혹시 피자 도우 만드시는 거 아니죠?
뭘 또 이렇게 피자 도우라고.
이제 채소 넣으면 될까요? 채소 넣읍시다.
자, 네, 채소, 네.
하나씩 넣으세요, 하나씩.
먹읍시다. 아, 완성.
아, 술 전날 술 많이 드신 분 다음날 해장하시면 진짜 최고다.
게장. 잘 만들었다.
원래 음식은 손맛이거든요. 그리고 정성이 들어가는데 정말 그런 마음으로 또 어릴 적 추억과 또 제가 또 사랑하는 우리 지원이 형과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.
그리고 이게 맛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산책도 하고 뭐 개울가도 가고 막 놀다가 또 다슬기도 직접 잡아서 저희가 직접 반죽을 해서 넣어서 삶아서 먹은 거잖아요. 그게 좀 오해가 있습니다.
거의 피자 도우급이던데, 피자 도우를 만드시던데.
예. 예? 오늘 계곡물에 너무 손을 오래 담그고 있으니까 이게 손이 얼어가지고.
결론은 뭔지 압니까? 핑계 없는 무덤은 없습니다. 예. <laughs> 핑계는 언제나 다 존재합니다.
<laughs>
지금 우리가 올라가고 있는 백주교님 피난골, 그때 이제 백주교님이 와서 계시니까 신자들이 주먹밥 만들어 가지고
네네. 네.
아,
밤으로 갔다가, 그러니까 어떻게 말하면 하나의 피난촌이라고 해도 되죠.
피난초.
피난촌.
아, 이 땡야지가요.
예, 이게 병인 박해라고 들어보셨어요?
그게 적절하겠다. 표현이.
병인 박해요.
예, 천주교 병인 박해.
그 박해했잖아요.
예, 예, 예.
우리나라에서 그 거부하고 막. 아니, 이거 여기 어떻게 올라가?
오.
와, 이거 진짜 난코스다. 그러니까 그 신도분들이 얼마나 그 믿음이 강하시면 이렇게 올라오셨겠냐고.
고정우 씨 점점 <laughs> 속도가.
예, 지금 죽겠어요. 아우, 아우, 오,
개안나, 개안나. 오, 오, 오.
아,
했다, 했다.
했다. 아,
아,
와.
동굴 들어가 보자. 아, 여기 여기는 엄청 더 넓네, 아까보다. 오, 안에 훨씬 더 깊다.
굴 안에 있는 곰 두 마리 아니에요? 그림이?
나는 곰은 아니고.
어? 곰, 새끼 곰, 아빠 곰.
아. <laughs>
새끼 곰. 아, 진짜 대단하시다. 이런데 이 산 골짜기까지 어떻게 올라오시냐. 근데 그 믿음 하나로, 그냥 그 신앙 하나로 여기까지 이렇게 버텨오신 거지 뭐.
근데 여기가 사람도 살지만 호랑이도 왔다 갔다 했을 것 같아, 옛날에.
그래, 호랑이. 호랑이, 여기 호랑이 굴일 수도 있어, 옛날에는. 호랑이도 여기 굴로 들어왔을 수도 있어.
야, 네 뒤에.
왜? 아, 놀래라.
거미.
아, 놀래라. 이런데 막 뱀 나올 것 같고 막 그런단 말이야.
아, 저는 여기 정말 올라오면서 예전에 이제 여기 선생님이 이제 큰 동굴에서 지내셨다 하잖아요. 정말 얼마나 힘드시게 여기까지 올라왔다는 그 고통이 저도 느껴지고요. 오로지 이 산에서 정말 위험 요소도 굉장히 많은데 어떻게 2년을 생활하셨을까? 굉장히 정말 대단하시다는 말밖에 안 나오더라고요.
가장 문제는 이게 막 영하 막 20 몇 도, 막 30 몇 도 이렇게 산내에 떨어졌을 때 그럴 때 어떻게 살아남으셨는지가 궁금한 거죠, 저는. 예.
그 신앙심 하나 신념으로 그 박해를 피해서 깊은 이 산골짜기까지 찾아오신 거잖아요. 장수까지.
그렇지.
또 경건해지는 마음으로 올랐습니다.
지금은 조금 마음만 먹으면, 단단히 먹으면 올라와서 구경도 할 수 있는 그런 요건이 충족이 된 것 같아서 이 방송 이후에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지 않을까.
와, 신받다!
와, 뭐 이거 고구마가.
와, 노다지 이거 보세요, 이거 봐! 이게 떼야지 말이래. 돼지 감자입니다, 이거.
이야.
이 자연 그대로.
야, 지금 바로 뽑아갖고 이거 뿌리 살아있는 거.
예. 야,
와, 아 이게 뿌리를 찾아야 되네, 뿌리를.
뿌리를 찾아야 돼요. 와, 진짜 이 농촌, 이야, 돼지 감자.
아니, 해남이 농사도 잘하네. 여기가?
이게 뿌리가 있어요. 이거 봐요, 뿌리가 있잖아요.
아, 선생님이 잘 찾으시는 것 같은데.
아, 제가 지금 여기 30년을 지금 농사를 짓고 있어요, 돼지 감자를.
아, 30년째.
예.
선생님 올해 춘추가 어떻게 되세요?
지금 58년 개띠입니다.
아, 58년 개.
예, 58년 개띠예요.
선생님 좀 한 수 좀 알려주세요.
아유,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이런 뿌리가 있거든요.
어떻게 돼지 감자를 찾아야 되는지.
이런 뿌리를 찾아서 이렇게 살살 파면 돼요.
예, 예. 뛰면은 뭐, 와, 뭐야?
저 보세요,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
와! 와!
이게 바로 58년 개띠 30년 농사의 <laughs> 노하우예요. 다른 거 없습니다.
야!
예. 아이고, 지원 씨는 올해 데뷔한 지 얼마나 됐어요?
20년이요.
아, 20년요.
예.
그럼 노래 한 자락 좀 불러주세요. 자.
바로 가면 저기가 고향집인데
아이고.
뭐가 그리 바쁜 걸까, 눈인사도 못했네. 예.
이거 또 나오네요. 봐요. 이거 하니까 바로 나오네. 바로 그냥 계속 나오잖아요.
와.
와, 이 대박 아닙니까, 이거. 겁나 기인 있게 생겼어. 음에, 이거 우짜스까이.
아니 갑자기 전라도 <laughs> 방언을 쓰시.
아따. 아유, 음에 전라도 왔으니까 전라도 말을 써야죠.
자, 우리 퇴근합시다.
또 어떤 가서 밥 먹읍시다. 예.
<laughs>
아, 우리 영감님 저 오시네. 저 우리 영감님. 여보, 이거 싫어요. 빨리 가져가게 빨리. 돼지 감자 오늘 한 달에 익혔어요. 빨리.
아이고.
아이고.
Oh, I had a dream as a child, living in a house made of ice that never melts with a fireplace inside. And I let the dream be forgotten, but I know it still lives somewhere in the scent of cinnamon and clove. Winter dream swims in my palm. Little coffee,
끝맛이 약간 탁 쏘면서 상큼하면서 단맛도 없어서 별로 많이 질리지 않고 오래 마실 수 있는 맛?
그렇지. 또 하루를 굉장히 알차게 보내고 나서 이 또 단비 같은.
그런 의미에서 한 잔 더 하고 내가 또 준비한 또 선물이 있어요.
예, 한잔 더 하시고. 아, 그래요?
예.
Merry Christmas to you.
이번에는 돼지 감자 또 차를 준비했는데
아! 네. 아, 좋다. 그러니까 진짜 이 추위와 이게 다 내려간다.
약간 그 누룽지 맛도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맞아. 그 끝에 고소함이 있어.
Covered up in the snowman blanket as I listen to some nutcrackers.
우리 이제 배고파요. 밥 먹읍시다.
아니 어떻게 먹어야 돼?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까 비빔밥?
이거를 일단은 요거 드시고 싶은 만큼 일단 덜으세요. 다 하나씩 하나씩.
이거 약간 향기가 이까지 막 나는데?
곤드레지 해놓고.
Everyone is. There must be something in the cornflakes, making it hard for us to think straight. I just wanna go from here. Close my eyes and
계란 이렇게 해서
그래서 비벼요.
아니지, 빼먹었네.
어떻게? 아, 국물
딱 이렇게 해가지고.
비비면 됩니다. 어때요? 맛있죠? 살아있죠?
너무 맛있는데 진짜 예술인데.
다 먹었네.
지금 또 먹을까 말까 좀 고민 중이다. 한 그릇 더 먹을까 말까.
<laughs> 정우야, 한 그릇이 아니라 두 그릇 아니가?
어? 아, 아닙니다. 한 그릇 저 밥, 아, 제가 펐어요.
<laughs> 이거 두 그릇이.
계란, 네.
아니, 두 그릇을 뽑았어.
아, 제가, 아, 너무 맛있네요. 제가 원래 일 안 먹는데. 아, 진짜. 거의 다시 처음 먹는 사람 수준으로 돌아갔는데.
이거 그냥 치우면 처음 먹는 것 같아. <laughs> 마지막 한 숟가락.
저는 지금 두 그릇째네. 아, 이 첫 숟가락을 때문에.
어떡해. 진짜 맛있나 봐.
와, 나 이렇게 촬영하면서 두 그릇 먹는 적 처음이야.
고요한 밤이 찾아와 아무도 몰래.
하, 참 하루가 빠르다.
그러니까 벌써 밤이었네.
따뜻하네. 겨울에.
아, 이 불멍, 와, 진짜 서울에선 절대 할 수 없잖아. 불멍을 어디서 불 피워.
불 피우면 이제 신고 들어오니까.
신고 바로 들어오지.
<laughs>
여기서 난 밤도 여기서 났대, 형.
아까 전에 우리 산에 올라가 보니까 밤 같은 거 많이 떨어져 있더만 그 밤인가 보네.
고구마랑. 맞아, 밤껍질. 난 고구마 먹고 싶다. 고구마.
이 밤 하나 먹어보자 일단.
이 밤을 구워놓은 거 사 먹기만 사 먹어봤지. 이거 진짜 이래 우리가 직접 구워 먹는 처음이네. 아,
야, 밤이 왜 이렇게 다냐?
와, 와, 진짜 맛있다.
갈게. 밤 맛있지?
또 밤이 진짜 예술이네. 난 근데 고구마도 하나 먹어볼래. 고구마 진짜 또 항상 아궁이 할머니 불 때만 하나씩 하나씩 구워줬는데, 하, 그 옛날 생각 진짜 많이 나네.
옛날 생각 많이 나겠다 니는.
와,
야, 우리도 옛날 전에 먹었는데 이래서. <laughs>
여기에 진짜 묵은 김치 있잖아요. 묵은지 촥 걸쳐가지고 그냥 탁 먹으면 예술이거든.
아,
이거
하루 종일 먹고 하루 종일 체험하고 시간 가는지 모르겠네.
그러니까 진짜 힐링이다.
쉬는 날 없이 막 한 3달 동안 쭉 차에서만 생활을 하잖아.
그래.
그럴 때마다 나는 여행 막 이렇게 동영상을 찾아보거든. 힐링 되려고. 올해 마지막에 어디 아무 데도 못 갈 줄 알았는데 이렇게 좋은 동생이랑 오니까 좋네.
그러니까 저도 이하 동무입니다. 진짜 이렇게 좋은 사람과 좋은 곳에서 힐링하면서 하는 게 그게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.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고 저는 오늘 또 생각합니다.
Loving you, girl, is such a lonely feeling. Whatever I say or do, I'll always be lost in you.
지금 곧 나올 앨범 작업으로 인해서 어제도 새벽 5시까지 작업을 하고 일에 얽매여 있다가 제가 이 마을에 오게 되면서 모든 것들이 깨끗하게 정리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정우랑 같이 즐기면서 느끼면서 제가 일상에서 바쁘게 살 때는 느낄 수 없었던 그런 부분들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좋은 수확이었던 것 같아요.
오늘 하루 종일 있으면서 행복, 힐링, 옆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도 생기고 그냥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너무너무 행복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
소박한 산골살이를 즐길 수 있는 곳,
조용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곳, 장수 땡양지 산촌 생태마을로 가보리!
가보리! 깔끔해.
가보리!
가보리. 내일은 어디로 가보리? 엉덩이가 안 보여.
시원하게 넘어졌습니다. 예.
보여요?
네, 한 4번 넘어졌습니다. 자, 촌캉스로 삼행시 촌,
아, 예. 네. 촌에 왔습니다.
캉,
캉캉하네요.
네, 스!
스미마셍. <laughs> 예. 야, 재밌었다. 소박한 산골살이를 즐길 수 있는 곳.
조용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곳, 장수 땡양. 아, 지나가려가지고 진짜. 아, 진짜.